오늘부터 기분 좋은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한순간의 실수가 폐가 망신할 수도 있습니다. 경찰은 다음 달 초까지 음주운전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을 펼칠 예정입니다. 보도에 전용 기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메모리얼 연휴를 맞아 대대적인 음주운전 단속이 실시됩니다. LA 경찰국과 고속도로 순찰대 그리고 카운티 셰리프는 오늘부터 집중 음주 단속에 돌입했습니다. LA 한인타운을 관할하는 올림픽 경찰서는 순찰 경관을 모두 투입해 검문 검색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서부 지역 traffic division, 거기 친구들은 이제 모터사이클 경관들하고 그리고 traffic division을 갖다 합동 단속이 나옵니다. 친지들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실 때 좀 더 cognizant하게 좀 약주를 좀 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LA 다운타운 피게로와 구가 교차로, 내일은 할리우드 하일랜드와 드롱프리 교차로에 음주 단속 체크포인트가 운영됩니다. 집중 음주 단속과 함께 운전 중 안전벨트 착용 등 교통위반 단속도 한층 강화됩니다.
한인타운에 그거 단속을 많이 하는 이유는 안전벨트를 갖다 항상 상식이죠. 자기 타를 보면은 항상 seatbelt 매는 게 그게 이제 좋은 버릇인데 그분들이 만약에 사고가 나게 되면은 조그만 게 다칠 수 있는 건데 그렇게 크게 다칠 수가 있거든요. seatbelt를 매지 않아서.
모처럼 만에 맞은 즐거운 연휴가 한순간의 방심으로 큰 낭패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